물광, 꿀광, 광채 피부가 대세. 왜 광, 광, 광 열풍인가? 빛이 나면 주름, 모공이 싹 가려지고 피부가 탱탱 탄력 있어 보이고 광채가 흐르면 윤곽이 더욱 또렷해지고 예뻐 보입니다. 십 년이 젊어 보이고 예뻐 보이는 빛의 마술. 얼굴에 빛과 광채를. 잠깐, 피부에도 스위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속 피부를 밝히려면 단 한 방에 환하게 밝히고 싶다면 스위치를 켜듯 피부 스위치를 켜라. 맑은 피부 속부터 뿜어져 나오는 진정한 광채. 이것이 물광, 꿀광을 넘어선 특급 광채. 예뻐지는 피부 관리의 혁명. 미사키 스위치 마스크. 진짜 한 번만 해도 확실한 효과를 보기 위해 반쪽만 팩을 하겠습니다. 얼굴 반쪽에만 스위치 마스크팩을 올려놓고 삼십 분 후 칙칙했던 피부가 유리알처럼 맑게, 이마부터 볼까지 뿜어져 나오는 광채, 세안을 해도 사라지지 않는 광채, 메이크업을 해도 뚫고 나오는 광채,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쭉 피부 속부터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진정한 피부관리 리얼 광채.
딱 한 번 했는데 정말 신기하죠? 이 빛 보이세요? 빛이 나니까 피부가 탱탱해 보이고 젊어 보인다고. 사람들이 자꾸 묻네요. 비결이 뭐냐고?
비밀은 물광 관리 시스템. 피지 제거, 노폐물 제거, 각질 관리. 깨끗해진 피부에 화이트 컴플렉스 오 종이 수분과 영양 공급을 하나, 둘, 셋. 삼 종의 특허물질이 피부톤 개선, 탄력 개선을, 미백, 주름 이종 기능성까지. 특히 북유럽 웨코텍스 유해물질 인증 획득. 밀착력이 탁월한 신비의 천연섬유 텐셀을 사용. 유효 성분을 남김없이 피부로 쏙.
와, 이분들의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이라고요? 여러분은 믿어지시나요? 그런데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. 바로 피부 속에서부터 뿜어져 나온 빛 때문인데요. 광이 흐르는 예쁜 피부를 원하신다면 스위치 마스크로 관리해보세요.
딱 한 번, 한 번만 붙였다 떼내는 순간 오십 대가 사십 대로, 사십 대가 삼십 대로 십 년이 젊어 보이고 예뻐 보이는 빛의 마술. 얼굴의 빛과 광채를.
피부에서 빛이 나니까 모공도 주름도 안 보이네요. 정말 예뻐 보이죠? 저도 제 나이라 안 보인대요. <laughs>
몇 번? 딱 한 번만 해보세요. 예뻐지는데 손해볼 게 뭐 있어요.
예뻐지는 마스크팩
저 믿고 써보세요. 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
미사키 스위치 마스크 사상 초유의 초대박 구성, 초대박 가격. 단 한 번만 사용해도 끝장 효과. 아침 저녁 바르는 순간 물먹은 광채가 뿜어져 나오는 기적의 광채 크림, 스위치 크림까지.